오늘의 수업 내용은 인권의 뜻 그리고 여러 가지 기본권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권 관련 영상을 보시죠.
หนูอยากได้พ่อที่ดีกว่านี้ พ่อที่ไม่เป็นใบ้ พ่อที่เหมือนคนอื่น พ่อที่ได้ยินในสิ่งที่หนูอยากบอก พ่อที่พูดได้ แล้วก็เข้าใจหนูได้
อย่าให้ลูกเป็นอะไรนะคะหมอ บางที อาจจะไม่มีพ่อที่ดีที่สุด แต่มีพ่อที่รักคุณมากที่สุด ดูแลคนที่ดูแลคุณ
ไทยประกันชีวิต
오늘은 피아노 학원 가는 날이었다. 우연히 휠체어를 탄 아저씨를 보았는데 계속 손만 내밀고 계셨다. 참 이상하다. 왜 휠체어를 탄 아저씨를 안 태워주시는 걸까? 그렇다면 내가 아저씨를 태워줘야지. 내가 로켓 엔진처럼 아저씨를 밀어주면 일 초면 도착할 테니까. 오늘은 운동회가 있던 날. 축구를 좋아하면 누구나 시합에 나갈 수 있었다. 하지만 선생님은 희연이에게 남자애들이 하는 운동이라며 못하게 하셨다. 우리나라는 이미 여자 축구 선수도 있고 국가대표팀도 있는데 언젠가 희연이는 축구 국가대표가 되는 게 꿈이랬다. 나는 세계대회에서 우승하는 희연이의 모습을 꼭 보고 싶다. 오늘은 내 생일날. 아빠는 내게 제일 좋은 선물을 사주신다고 하셨다. 하지만 오늘도 아빠는 조금 늦으신다고 하신다. 아빠는 비정규직이라 어쩔 수 없다고 하셨지만 난 그런 선물보다 아빠랑 같이 있는 게 제일 좋다. 아빠! 어서 들어오셔서 같이 즐거운 생일 파티를 해요.
여러 가지 동영상을 보았습니다. 인권과 관련된 동영상이었습니다. 인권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의 권리, 즉 인간이면 인간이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기본적인 권리들을 인권이라고 합니다. 백인이든 흑인이든 어른이든 아이든 감옥에 간 사람이든 가지 않은 사람이든 인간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똑같이 누릴 수 있는 기본적인 권리들, 이것을 인권이라고 합니다. 인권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천부인권입니다. 하늘 천, 부여하다 부, 인권. 하늘이 부여했습니다. 인간의 권리를. 즉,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늘이 인간의 권리를 주었다라는 것이죠. 태어난 것 자체가 인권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특징인 천부인권입니다. 인권의 두 번째 특징은 자연권입니다. 자연권이란 국가에서요, 인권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법을 만들고 제도를 만듭니다. 법이나 제도를 만들기 전부터 자연적으로 인권을 부여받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법이나 제도로 보장하기 전부터 인권을 사람은 보장받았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자연권이라고 합니다. 인권의 세 번째 특징은 보편적 권리입니다. 보편적이라는 것은요, 백인종이든 흑인종이든 황인종이든 인종이나 남성이든 여성이든 성별이나 귀족이든 노예든 신분이나 죄수든 죄수가 아니든 신분이나, 즉 인종, 성별, 신분 등을 뛰어넘어서요, 모든 사람이면 똑같이 동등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 이것을 보편적 권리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기본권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보시죠.
용사님, 저희 동화나라 세상은 기본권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저희 세상에 오셔서 잃어버린 기본권의 조각을 찾아주세요. 알겠어. 내가 도와줄게. 어느 날 거북이가 토끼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토끼야, 바다에는 쭉쭉 빵빵한 인어공주들이 많은데 한번 놀러가지 않을래? 심심한 토끼는 거북이를 따라 바닷속 용궁으로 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용왕이 나타나 내 병이 낫기 위해서 내 간이 필요하니 순순히 내놔라. 그때였어요. 안 됩니다. 당신은 토끼의 생명과 자유, 행복 추구권을 침해하여 헌법을 위반했습니다.
아버지, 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게 하십니까? 저는 과거 시험을 쳐서 백성들의 행복을 위한 훌륭한 관리가 되고 싶습니다. 이런 고얀! 너는 서자이기 때문에 과거를 보지 못한다는 걸 모르느냐? 내 주제에 과거와 정치를 논하다니! 아닙니다. 그것은 평등권과 참정권을 위반하는 발언입니다. 아이고, 형수님, 우리 자식들이 다 굶고 있어요. 제발 쌀 한 줌이라도 주세요. 야! 예끼 이놈아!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laughs> 이제 어떡하지? 그때 제비가 다가와 말했어요. 어, 그, 김흥부 씨 맞으시죠? 당신에겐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사회권과 빼앗긴 유산을 되찾기 위해 재판을 요청할 청구권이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제야 좀 먹고 살 수 있겠네요.
자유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 이런 국민의 기본권 수업 시간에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권의 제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본권도 제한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국가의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 이런 것들을 위해서 기본권 제한이 꼭 필요하다면 기본권을 법률로서 제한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 두 개를 준비했는데 이 영상은 국민의 어떤 기본권과 관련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다음 수업 시간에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오월 서울의 한 특급 호텔 연회장에서 이틀 동안 서빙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삼십 대 A씨. 별도의 면접 없이 인터넷과 문자 메시지를 통해 지원했고 출근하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출근 첫날 A씨는 오 분도 지나지 않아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A씨가 대머리라는 이유로 호텔 측이 채용을 취소한 겁니다.
말끝을 흐리면서 제 머리를 봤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어, 죄송하지만 오늘 근무를 하실 수 없겠습니다.